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잔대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가 어릴 적 산에서 많이 캐먹던 식물인데요. 이 잔대를 캐서 당시 가지고 다니던 쥐칼이라고 있는데, 아, 주머니 칼이라고 해서 작은 칼을 한 개씩 가지고 다녔는데, 그 칼을 매일 갈아서 아주 날카롭고 잘 드는 칼이 있었습니다. 그 칼로 잔대를 깎아 날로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이 잔대의 별명은 딱주 또는 잔다구, 남사삼이라고 합니다. 한의학에서는 사삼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내용을 보면 사삼은 맛은 달고 약간 쓰며 그 기운이 약간 차갑다. 인체에 필요한 음을 부르고 불필요한 열을 내리며 폐를 촉촉하게 하고 가래를 묽게 하여 배출하기 쉽게 해주고 위의 기능을 도와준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롱과에 속하는 다년생 식물이고요. 꽃은 칠월에서 구월 사이에 핍니다. 잔대의 뛰어난 효능으로 인해서 잔대에 대한 학위 논문이나 학술 논문은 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아, 최근 들어 잔대는 꽃이 또 아주 예뻐서 관상용으로 길러지고 있고 효능도 좋아서 약재로 사용되는 만능의 약용 식물인 것입니다. 아, 최근 들어 중국에서 날아오는 미세먼지, 환경오염 등으로 오랜 시간 기침과 씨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어, 잔대는 도라지, 더덕 등과 함께 기관지에 좋은 대표적인 약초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럼 효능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여성 질환에 좋습니다. 어, 잔대는 부인병 예방 및 치료에 효과가 좋은데, 자궁염이라든지 월경 과다, 생리불순, 자궁출혈, 산후풍 등 거의 모든 여성질환에 효능이 있으므로 관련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잔대를 꾸준히 복용하시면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기침 완화 작용이 있습니다. 잔대는 가래를 삭이는 사포닌 성분이 풍부해서 기치, 기침이 심한 경우에는 잔대를 먹으면 기침이 멈추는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천식에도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해독 효능이 뛰어납니다. 아, 잔대는 예로부터 백 가지 독을 푸는 약초로 알려져 있는데요. 베타카로틴과 비타민이 풍부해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중금속이나 농약 등 각종 독에 중단, 중독되었을 때 독을 풀어주는 작용이 우수하다고 합니다. 어, 흡연에 의한 니코틴 독이라든지 음주로 인한 간의 독, 그 다음에 스트레스로, 스트레스로 인한 장의 독이라든지 황사로 인한 미세먼지 등 몸속의 각종 유해 물질을 배출하는 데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네 번째로 당뇨병 개선에 좋다고 합니다. 어, 잔대에는 혈당을 낮춰주는 사포닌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서 이 사포닌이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키고 그 다음에 당 흡수를 지연시키는 그러한 작용을 하기 때문에 당뇨병 치료와 예방에 좋다고 합니다. 어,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잔대를 꾸준히 섭취하면 혈당 증가로 인한 당뇨병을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로 산후풍 치료에 좋다고 합니다. 아, 산후풍으로 뼈마디가 아픈 경우에는 늙은, 아주 늙은 호박을 구해서 그 속을 파내고 그 안에 잔대를 넣고 푹 고아서 짜낸 풀을 마시면 좋아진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로 근력 강화 및 피로 회복에 좋다고 합니다. 아, 잔대는 자양강장 및 원기 회복을 해주는 효능이 있어서 근육과 힘줄을 튼튼하게 만들어 근력을 강화시켜주고 또 피로 회복에 좋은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로 기혈 보충작용과 면역력이 우수하다고 합니다. 우리가 중국에서 발생한 코로나로 인해서 고생을 했는데요. 아직도 박멸되지 않고 우리 주변을 맴돌고 있음을 느낍니다. 그런데요, 잔대를 먹으면 기혈을 보충해주는 약초로 알려져 있고요. 면역력을 증강시켜주는 효능이 있어서 각종 질병 예방에 탁월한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로 피부 미용과 비만 억제에도 좋다고 합니다. 예로부터 잔대는 피부를 깨끗하게 하고 부드럽게 해준다고 하여서 많이 사용되어 왔는데요. 이 잔대를 달여 드시면 피부 건조를 막아주고 탄력 있는 피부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비만을 억제하는 효능도 있다고 합니다.
아홉 번째로 항암 효과가 뛰어납니다. 어, 최근 강원대학교에서 발표한 잔대와 항암 효과 관련에 대한 연구 결과, 이 내용을 살펴보면 종양을 억제하는 항암 효과가 뛰어났으며 특히 자궁암의 경우 팔십 퍼센트에 가까울 정도로 탁월한 효능을 나타낸 것으로 확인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잔대는 언제 채취할까요? 어, 잔대는 이른 봄과 늦가을에 채취하는 것이 약성이 더 뛰어나기 때문에 봄, 가을이 채취 시기입니다. 또 이른 봄에 나오는 잔대의 수, 새순은 나물로 드시면 향이 좋아서 고기와 함께 드셔도 맛이 좋습니다. 자, 그럼 잔대는 어떻게 먹을까요? 이 잔대 꽃은 꽃차로 드실 수 있고요. 어, 잔대 뿌리는 캐서 물에 끓여서 차로 드시고요. 어린 잎은 쌈이나 나물로 먹어도 됩니다. 뿌리를 그냥 날로 먹어도 됩니다. 약간 달고 쓴맛이 있어서 요즘 애들은 아마 먹지 않을 듯 싶-, 싶습니다. 요즘에는 그 잔대를 말려서 가루로 된 것들도 많이 판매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듯 싶-, 싶습니다. 또 더덕이나 도라지처럼 양념구이로도 드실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어, 잔대는 찬 성질이므로, 어, 몸이 차가운 사람들은 주의해서 드셔야 되는데요. 하루 삼십 그램 이내로 섭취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또 해독 성분이 있기 때문에 약이나 다른 약초를 드시는 분들은 그 약과 함께 드시면 약이나 약초의 성분을 무효화시키는 효능이 있어서 단독으로 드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우리 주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잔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